오늘 달리기로 결심했습니다. 달리기로 결심한 이유는 오늘 아주 좋은 일이 있습니다. 아주 슬픈 일을 이제 다 극복했습니다. 지난번에 얘기한 하수도가 어저께 새벽에 다시 다 터져서 물바다가 됐었는데, 제가 그거를 어저께 물바다 된 거를 다 닦고, 아, 바쁜 업무를 다 정리하고 오늘에서야 한 두 시간 동안 한 두 시간 동안 어, 수리를 해서 결국은 완벽하게 이제 정말 완벽하게 고친 것 같습니다. 제가 아주 드디어 하수도 사건, 저의 머리를 너무나 아프게 했던 하수도와 세탁기와 식기세척기 등등의 모든 배수관을 드디어 고친 것 같습니다. 아, 그저께 고쳤다고 생각했는데 어제 새벽에 일어났을 때 완전히 물바다가 돼 있어서 정말 좌절을 했었는데 해결돼서 정말 좋습니다. 아무튼 너무 좋습니다. 지금은 더할 나위 없이 좋네요. 제가 오늘 뛰어서 뛰면서 그냥 주저리 화풀이를 좀 하려고 하는데, 이번 삼 주 동안 이 배수관 문제로 정말 스트레스 받았던 얘기를, 그리고 느꼈던 좀 이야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갑자기 삼 주 전부터 싱크대 물이 안 내려가는 겁니다. 물론 제가 어, 뜨거운 물로 설거지를 안 해서 그렇지만 어, 갑자기 물이 안, 안 내려가서 너무 당황스러워 가지고 아, 혼자 아, 드레인 클리너도 넣어보고 아, 뭐 펌프질도 해보고 혼자 할 수 있는 거 다 해봤습니다. 아, 여기 프랑스의 철물점 같은 데서 한 오 미터짜리 뚫개도 사가지고 뚫어보고 했는데 전혀 안 되길래 아, 모든 걸 포기하고 프랑스 plumber를 불렀습니다. 불렀는데 그 plumber는 영어도 못하고 저는 프랑스어도 못하고 그냥 와서 한 십 분 동안 뭘 하는지 제가 바빠서 그냥 어, 다른 일을 하고 있었는데 십 분 만에 다 끝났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물이 내려가는 걸 보여주길래 아, 나도 다 잘 됐구나 하고 그냥 다 정리가 됐는지 알고 이백 유로를 줬습니다. 카드로 하면 이백 유로, 어, 현금으로 하면 백오십 유로, 영수증은 없이. 저는 그래서 아, 뭐 스트레스 받았으니까 십 분이든 어쨌든 잘 되니까 백오십 유로를 현금으로 줬죠. 그런데 삼 일 지난 후에 또 막힌 거예요. 아, 그래서 아, 그 plumber를 다시 부르기로 했는데 믿을 수가 없어서 한국분, 한국말 하는 plumber를 만나서 어, 작업을 했습니다. 그 한국분은 경력이 많아서 어, 특별한 기계는 없었지만 둘이 힘을 합쳐가지고 두 시간, 토요일 두 시간을 해서 근데 정말 운 좋게 뚫렸습니다. 너무나 좋아서 그때 정리를 한 다음에 달리기를 했죠. 그리고 잠을 잘 잤죠. 아, 그런데 말입니다. 월요일날, 월요일날 새벽에 중요한 미팅이 있어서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즐거운 마음으로 일어나서 부엌에 들어가는데 세상에 부엌이 물바다가 났습니다. 아, 정말 물바다가 나서 두 시간 동안 모든 수건과 모든 옷가지로 다 급하게 닦아냈습니다. 아, 정신없이 닦은 다음에 물을 잠그고 아, 중요한 미팅이 있으니까 나갔습니다. 아, 밤 열 시까지 너무 걱정이 돼서 도대체 왜 세탁기를 돌린 후 삼십 시간 이후에 물이 넘쳤는지, 왜 세탁기 물이 흘러나왔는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아, 이건 큰일이다 생각을 했죠. 화요일 오후까지 중요한 미팅을 한 다음에 오늘 조금 전까지 곰곰이 생각하면서 하나하나를 뜯어봤습니다. 하수물은 다행히 어, 뚫린 거는 맞아서 잘 내려갔는데 원인을 찾았습니다. 세탁기의 이음, 이음새와 두 군데 모두 아, 그 믿었던 한국분이 아, 거의 삼백 유로 받아가신 한국분이 마지막 세탁기에 아, 연결을 대충 하시고 가신 거죠. 아, 결국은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게 물, 수돗물이 압력으로 좀 버티고 있다가 대충 해놓고 하니까 수돗물이 열려 있던 겁니다. 그러니까 세탁기로 물이 계속 들어가는 압력 때문에 거의 물이 줄줄줄 한 새벽 동안 밤 열 시부터 새벽 여섯 시까지 다 샌 겁니다. 파킹을 바꾸고 정말, 어, 드디어 완성을 한 것 같습니다. 이제는. 그래서 기분 좋게 지금 달리고 있는데요. 이번 사건을 정말 골치 아픔을 느끼면서 아, 일해주시는 분들이 진짜 너무 설렁설렁 하는구나. 물론 아, 고생 많이 하셨죠. 근데 마지막 마무리를 안 줘서 물난리가 난 거를 생각하면, 그리고 이틀 동안 제가 정말 오만 가지 고민을 해가면서 왜 물이 그렇게 흥건히 나왔을까를 아, 스트레스 받은 거에 대해서는 좀 실망입니다. 이번 일련의 사태를 보면서 저 하수구 때문에 사람 불러서 쓴 돈이 한 오백 유로 되고, 제가 드레인 클리너, 수시개, 펌프 등 산 거 한 백 유로, 한 육백 유로가 나갔는데, 아, 돈은 뭐 아까울 수도 있지만 그 스트레스 푸는 거에 대해서는 뭐 후회는 없습니다. 이제 물도 잘 내려가고, 아, 조심해 써야죠. 제가 그런 일을 당했는데, 아, 스트레스 지금 풀려서 얘기를 다 드리지만 아무도 관심 없을 수 있지만 그냥, 아, 정말 자축하는 기분으로 오늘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기분이 너무 좋아서, 어, 뭐 다른 거는 아예 생각 안 하고 그냥 그게 해결됐다고 생각하면서 이 기쁨을 좀 만끽하려고. 아무튼 이 달리는 사람들 보고 이런 유람선 보면서 달리는 거, 아, 이 달리는 거 빼고는 아, 정말 정 떨어지는 프랑스 파리 생활입니다. 그래서 조금이나마 이 프랑스 파리에 정을 붙이려고 지금 달리고 있고, 아, 달리면 좀 생각이 바뀌기도 합니다. 아, 아무튼 이 삼 주간의 이 배수관의 문제에 대해서 이제 그만 하수연하고 이제 모든 것을 잊고 정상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어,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겠습니다. 이제 곧 사월달인데 큰일 났습니다. 사월달까지, 사월 말까지, 아, 구십, 아니, 칠십팔 킬로그램가 돼야 되는데, 아, 그러려면 오 킬로그램를 빼야 됩니다. 열심히 뛰겠습니다. 아이고, 자전거 타고 달리는 사람이 오늘 또 많습니다. 평일인데도.
아, 다음 주인가? 어, 한국말로 summer, summer time이라고 하는 daylight saving time이 유럽에 이제 시작되거든요. 그러면 아마 달릴 시간이 엄청 많아질 겁니다. 밝은 날씨가 아마 한 아홉 시 돼야지 깜깜해질 거니까 이제 달릴 시간이 많아지는 거죠.
Distance four kilometers.
아, 갑자기 저의 하수도 스트레스 받는 이 별로 안 좋은 프랑스 파리 생활에 대해서 얘기하다 보니까 제 지인에 대한 자동차 사건, 사고 사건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 아, 그분은 한 한 달 전에 아, 집 주차장에서 어, 쭉 나오는데 직진하는 차가 그 실내 주차장인데 그냥 박아버렸습니다. 어, 주차장에서는 무조건 주차구역에서 나오는 차량이 사고가 날 경우에 백 퍼센트 책임이라는 겁니다. 그게 말이 됩니까? 어, 자기 차는 어, 정비소에 맡기고 그 사고를 낸 차량도 정비소를 보냈는데 지금 한 달이 지나갔는데요. 아직도 정비가 안 끝나서 어, 제 지인은 아주 조그만 프라이드만한 아, 렌트카를 타고 있는데요. 한 달이 지나도록 지금 정비도 안 나오고 렌트는 계속 조그만한 걸 하고 있으니까 이게 보험 처리를 하면 돈이 얼마나 나올지 모르는 일이지 않습니까? 그럼 보험료가 내년에 얼마나 오를지도 모르는 거고. 아, 근데 이 일련의 과정을 보면서 정말 이 프랑스의 아, 삶이, 이 프랑스의 문화를 모르는 우리 한국인들이 하는 거는 정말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아, 이제 곧 오 킬로미터가 될 것 같습니다. 매일 똑같은 데를 달리니까 이제 어디까지 오면 몇 킬로인지를 정말 알 수가 있어요. 이제 곧 오 킬로미터를 알리는 알람이 들릴 거로 생각합니다. 저 터널을 지나면 육 킬로미터, 여기는 오 킬로미터입니다. 안 나오네요, 오가. 아이고, 강아지도 달리네요, 터널을. 강아지 화이팅! 저기 지나면 육 킬로미터 화이팅!
노틀담 성당 아직도 잘 공사가 마무리가 안 됐어요. 안 됐습니다. 노틀담 성당은 다시 칠 킬로미터 찍고 유턴했습니다. 유턴. 아, 그래도 하수도 문제 해결돼서 너무 좋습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아, 멀리 보이는 에펠탑에 햇볕이 석양이 지니까 멋있네요. 뛰다가 한번 뛰어, 뛰다가 멋있는 광경이어서 동영상을 켰습니다. 아, 지금 한 십이 킬로미터 뛰어가고 있는데요. 갑자기 그 하수구 관련돼서 또 생각나는 게 웃겨서, 제가 이번에 그 하수구 문제로, 아, 세탁기 문제로 이제 완전히 거의 준 박사가 됐습니다. 하수도와 싱크대 밑에, 그리고 드럼 세탁기, 식기세척기의 관계, 그리고 배관공의 얽힘, 배관의 관계, 이제 다 알았습니다. 그래서 아, 오늘 이 문제가 해결되고 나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진짜 그냥 여기서 배관공이나 해서 살면은 살 수 있겠다. 정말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게 한 저의 하수도 배관 사건입니다. 등이 불이 들어옵니다. 이제 아, 한강에, 아니, 센강에 불이 들어옵니다. 들어왔습니다. 아, 깔딱고개 올라갑니다. 아, 여기만 지나면 일 킬로미터 남았는데 항상 이 깔딱고개가 별로 언덕도 높지도 않은데 힘듭니다. 아, 근데 언덕을 뛰어야 살이 빠진다는데, 그래서 저는 그냥 여기는 열심히 한번 뛰어봅니다. 항상.
Distance thirteen kilometers.
아, 이제 일 킬로미터만 더 뛰면 됩니다.
Duration one.
내리막길입니다. 내리막길. 아, 내리막길은 몸 풀면서 조금만 뛰면 이제 십사 킬로미터 오늘 목표한 거 뜁니다. 아, 숨 고르면서 이제 천천히. 아이고, 기꺽다리 아저씨 너무 잘 뛰네요. 아무튼 오늘도 잘 뛰었습니다. 아, 이제 하수도 문제 없이 잘 살면서 재밌는 얘기만 아, 하면 좋겠습니다. 아, 이상입니다. 십사 킬로미터 끝.